어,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까 편집했던 방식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프를 그리고 색을 바꿨고 데이터 레이블을 추가했고 데이터 레이블을 편집을 했죠. 그 완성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넣었어요. 아까 저희가 평균도 하나 들어가 있었거든요. 데이터에. 평균이 삼십일 점 칠 퍼센트라고 했을 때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그래프에서. 어, 제가 많은 경우에는 봤을 때 직접 그리시더라고요, 선으로. 근데 삼십 퍼센트나 삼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선으로 따라 그리는 게 가능한데요. 삼십일 점 칠 퍼센트는 상당히 애매하죠. 그리고 이 데이터가 만약에 갑자기 이십팔 점 칠 퍼센트로 바뀌었다. 그럼 이것도 바꿔야 돼요. 그쵸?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그래프의 기능을 응용을 해서 그래프에다가 데이터를 입력해서 평균선으로 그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참고로 이 완성본은 선택해 주시면 요거 꺾은 선 그래프예요. 그래서 요걸 추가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프 일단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이 그래프에다가 제가 디자인에서 보시면 데이터 편집 선택을 해줄 거고요. 여기다 지금 원본을 넣어놨어요. 제가 원본을 넣어놨, 넣어놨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울산광역시부터 이제 각자 이제 특별시 부분 선택을 해놨고요. 어, 지금 서울시도 지금 들어가야 되기는 하는데 일단은 이 부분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위쪽에 제가 백그라운드 비지라고 그래서 넣어놨는데 실제로는 요거 평균입니다. 평균으로 넣어주고요. 그리고 평균에다가 지금 삼십일 점 칠이라고 다 똑같은 값으로 입력을 해놨어요. 다 똑같은 값으로 입력을 해놨고, 그러면 아직까지는 이제 해당 범위가 여기까지거든요. 울산부터 해서 세종특별자치시까지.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여기 파란색으로 조절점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밀어주시면 지금 원본에 있는 그래프에 삼십일 점 칠이라는 막대 그래프가 똑같이 추가가 되고 있고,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얘를 이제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막대 그래프를 어떤 식으로 바꾸느냐, 꺾은 선 그래프로 바꿔주시면 평균선이 그대로 추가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꺾은 선 그래프로는 어떻게 바꾸느냐, 그래프 선택한 상태에서 차트 디자인에서 보시면 차트 종류 변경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선택해 주시고요. 지금 이 상태가 혼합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안 돼 있으신 분들도 상관없어요. 혼합으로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평균이라고 제가 아까 비지 대신 평균이라고 말을 바꿔놨죠. 그런 게 이 계열 이름에 떠요. 그러면 여기에서 묶은 세로 막대형을 표식이 있는 선으로 바꿔주셔도 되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선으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그냥 선으로 바꿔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 선 위에 지금 표시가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평균보다 높은 지역은 지금 표시가 안 된 상황이어서 완성본보다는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평균은 어차피 계속 반복되면서 나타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데이터 레이블은 지우고 제가 직접 표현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는 조금 더 튀는 컬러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서식에서 선택 영역 서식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 채우기 부분에서 선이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실선으로 바꿔주시고요. 원하는 색을 바꿔주시면 되고요. 어, 저는 그냥 노란색으로 바꿨어요. 그 다음에 두께라든지 여기에서 실선을 뭐 점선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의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고 좀 더 적절한 형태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는 평균은 어떻게 구하느냐, 아, 평균은 어떻게 입력하느냐 내용을 그냥 도형에서요. 글상자 선택 하나 해주시고요. 텍스트 상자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슬라이드 한번 선택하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커서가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평균 직접 쓰시면 돼요. 평균 삼십일 점 칠 퍼센트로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굵게만 넣을게요. 지금 맑은 고딕의 형태에서는 두꺼운 폰트를 쓰는 것보다는 맑은 고딕이라고 굵게 옵션을 줍니다. 그리고 윤곽, 어, 이 선의 색과 똑같은 색으로, 어, 주황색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네, 어, 여기에서 살짝 붙여서 네, 살짝 오른쪽으로 갑시다. 지금 요 방식에서 조금 단점이 뭐냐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그래프 공, 영역 안에 표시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살짝 끊겨서 보이는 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확한 수치에다가 이 평균선을 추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를 아예 직접 입력하셔가지고 그래프 하나를 추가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는 방법은 이제 기본 그래프에다가 데이터를 추가해서 쓰는 방법이고요. 여기에서 제가 하나 더 나갈 텐데 두 번째 방법은 어떤 거냐면 막대 그래프에서 다른 요소들을 추가를 해서 형태를 아예 바꾸는 걸 제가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 제가 요 방식을 위해서 그래프 색을 좀 밝게 바꿔놨어요. 밝게 바꿔놔야 좀 잘 보여가지고. 네, 오른쪽에 보시면은요. 이 그래프를 가지고 요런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데이터 시각화라고 하면 좀 다른 형태의 그래프를 기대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요거는 좀 준비를 해봤는데 롤리팝 차트라고 하는 그래프고요. 되게 이름 작명 방식도 좀 심플합니다. 그래서 막대 사탕처럼 생겨서 롤리팝 차트라고 하고요. 어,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저희가 올라가면서 수치를 재기 때문에 밑부분에서부터 두 개가 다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좀 지루한 부분도 있고 데이터가 강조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지금 보고 계시는 방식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편집을 합니다. 근데 이 롤리팝 차트가 엑셀이나 파워포인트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열심히 찾으시면 되고요. <laughs> 열심히 구글링해서 찾으시면 이제 방법들은 나오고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내 방법으로 찾느냐, 이제 제 강의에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특이한 형태의 그래프를 내가 편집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 이런 방식도 고려를 해보시면 됩니다. 어떤 기능이 있냐면 파워포인트에서요, 상단의 차트 디자인에서 보시면 차트 요소 추가해서 어, 저희가 거의 안 쓰는 기능일 거예요. 오차막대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표준을 봤을 때 뭐 신뢰도 몇 퍼센트, 뭐 백분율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는 신뢰 구간이 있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그래프 기능으로 넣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걸 실무에서 잘 안 써요. 그래서 요거를 좀 응용한, 응용을 해서 그래프 형태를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오차막대에서요, 백분율을 먼저 선택하시면 돼요. 백분율은 지금 이 막대에서 특정한 비율까지를 오차 막대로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백분율로 바꿔주시고, 그럼 이렇게 선이 나와요. 얘가 오차 막대예요. 선 선택해 주시고 서식에서 보시면 선택 영역 서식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오차 막대에 대한 옵션들이 나오는데 지금 이건 모두라고 돼 있는데 이 가운데 지점을 영 점으로 해서 양, 양의 값, 그 다음에 음의 값이거든요. 그래서 음의 값으로 바꿔요. 저희가 이 끝 지점만 중심으로 해서 시작 부분까지 쓸 거예요. 자, 그리고 끝 모양은 없음으로 바꿔주셔도 돼요. 이 끝부분에 약간 좀 고리처럼 나와 있는데 그걸 없애는 기능이고, 그리고 오차량이 지금 백분율로 돼 있는데 어, 양의 값, 음의 값 모두 오 퍼센트로 잡아놓은 거거든요. 얘를 백 퍼센트로 바꿔주시면 막대 시작하는 부분까지 연결이 돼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잡게 되면 시작하는 부분부터 끝까지 일종의 선 하나가 그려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다시 채우기로 갈게요. 채우기로 가신 다음에 지금 이 선에 대한 옵션이거든요. 실선으로 한번 바꿔주시고요. 실선의 색은 여러분들 원하는 색으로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번엔 좀 밝은 색으로 해볼까요? 연두색으로 한번 가봅시다. 어차피 지금 저희 배경색은 없앨 거니까. 그다음 이 선 상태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화살표 머리 유형이라고 있습니다. 머리 유형이 꼭대기 부분이거든요. 이거 원으로 한번 바꿔주시면 네, 여기 위쪽에 꼭대기 형태로 원이 생겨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채우기 들어가서 두께를 높이세요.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저희가 이걸 롤리팝 차트를 만드는 용도로 이제 생겨난 기능이 아니다 보니까 어, 선의 두께랑 원의 두께랑 같이 올라가요. 그래서 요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배경에 있는 채우기 부분 있죠? 얘는 선택해 주신 다음에 채우기 없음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부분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데이터 레이블이죠. 데이터 레이블 부분도 좀 아쉽긴 합니다. 요거는 직접 올려주셔야 돼요. 예, 요 부분은 조금 아쉽죠. 그리고 크기를 조금 줄여서요. 그래서 어, 한 십이 포인트, 한 십일 포인트 요런 형태로 줄여서 편집을 해주시면은 기본적으로 쓰이는 막대 그래프보다는 조금 더 임팩트 있는, 좀 더 특이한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좀 더 특이한 디자인의 어, 그래프 편집이 가능해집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뭐 무조건 요걸로 쓰세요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대신 조금 더 특이한 형태나 뭔가 좀 임팩트 있는 자료 디자인이 좀 필요하다. 그리고 이 그래프의 가장 뭐 큰 장점이라고 할까요? 끝부분에 있는 데이터를 강조할 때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방식이라고 봐요, 저는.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비교를 한다거나 했을 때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요거를 가지고 온 이유는 현재 데이터 시각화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데이터 시각화에 관련된 책을 찾아보시거나 데이터 시각화에 관련된 내용을 찾아보시면 대부분 조금 특이한 그래프를 소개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이걸 실무에 쓰려면은 사실 내가 가지고 있는 툴이 제한적일 경우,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파워포인트를 위주로 주로 사용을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그래프, 어, 이 툴 가지고는 그래프를 못 쓰나? 그럼 다른 툴을 배워야 하나? 하는 식으로 학습 코드 자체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어, 시간을 오히려 좀 엉뚱한 데 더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거기 나와 있는 특이한 형태의 그래프들을 혹은 그래프들을 파워포인트나 엑셀에서 혹시 쓴 케이스가 없는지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만들어진 방식을 내 자료에 적용해도 사실 틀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장 제 생각에는 좀 익숙한 툴로 먼저 익히고 난 다음에 다음 툴로 넘어가셔도 약간 제약이 없다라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도 이제 만들 수 있다 좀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기본적인 문서를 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문서 형태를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무나 아니면 클라이언트들 요청했을 때 많이 쓰게 되는 디자인이 사실 여기까지는 좀 쓰여요. 근데 롤리팝 차트라든지 다른 방식들에서는 아직은 좀 걸음마 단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자, 그럼 여기에다가 제가 몇 가지를 더, 한 두어 가지 정도 더 가지고 왔는데, 어, 제가 막대 그래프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다른 그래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건 꺾은 선 그래프를 응용한 거거든요. 보통 꺾은 선 그래프라고 하면 저희가 보통 뭐 네 개나 다섯 개의 연도 혹은 항목 이런 것들 연결되어 있는 선들을 생각하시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경사 차트 혹은 슬로프 차트라고 해서 특정한 시점, 두 가지 시점 사이의 변화를 주로 보여주고 있는 차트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 데이터를 보시면 데이터 편집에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형태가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나와 있는 각자 항목들을 그냥 나열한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나와 있는 이제 항목들은 이제 어떻게 비교를 할 수가 있냐면, 어, 저희가 지금 다 데이터는 한 가지 데이터를 계속 쓰고 있죠. 일 인 가구 비율에 대한 것들을 계속 쓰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이 될 때까지 대전광역시가 가장 일 위예요. 그래서, 어, 이 일 위 그룹이 변하지 않는구나라는 걸 먼저 파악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일 인 가구 비율이 늘어나고 있구나. 근데 세종특별자치시는 좀 줄어들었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는 있어요. 이건 원본 데이터랑 비교하면 요거는 조금 차이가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 근데 그래프상으로만 봤을 때는 일단 그걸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인천광역시랑 울산광역시가 좀 재밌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순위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울산광역시는 오히려 좀, 어, 조금 내려갔다? 그러니까 어, 증가는 했는데 증가폭이 크진 않았다. 인천광역시는 증가를 했는데 증가폭이 울산광역시보다는 좀 더 컸다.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서, 어, 표식이나 이런 선의 디자인은 어떻게 들어갔나요? 여러분들이 꺾은 선, 어, 꺾은 선 그래프나 아까 보셨던 것처럼 막대 그래프에서 편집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서식에서 보시면 선택 영역 서식에서 꺾은 선 그래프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표식이랑 선으로 나뉘어요. 표식은 양쪽 옆에 있는 이런 원형들, 그러니까 우리가 꺾은 선 그래프에서 봤었던 그런 원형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표식 옵션의 기본 제공으로 지금 원이나 삼각형, 화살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여기서 원하는 부분 선택하시고 크기를 늘리거나 줄일 수가 있고요. 저는 여기에서 겹치는 이제 데이터들도 있기 때문에 투명도를 삼십 퍼센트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를 지금 흰색으로, 흰색의 실선으로 잡은 거예요. 그래서 흰색의 실선으로 잡아주시면은 이제 선이 약간 꺾인 형, 아, 선이 약간 끊긴 형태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어, 데이터를 좀 더 강조해서 보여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이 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이라는 옵션을 선택했을 때 나오는 옵션에서 편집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검은색의 실선으로 잡고 일 점 오 포인트로 편집을 해서 다 통일을 해줬어요. 이걸 왜 통일을 해줬냐면 이 그래프를 원본 디자인, 그러니까 파워포인트에 들어가 있는 원본 디자인으로 두게 되면은 컬러가 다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어떤 식의 컬러가 나오느냐면 이게 아마 구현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서 디자인에서 원본으로 한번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컬러가 계속 바뀌니까 오히려 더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항목이 여러 개로 나와 있고 시점이 상대적으로 두 개나 세 개 정도로 짧은 형태에서 시간의 변화, 이런 항목들의 변화를 나타낸다라고 하면은 이런 형태로 어, 경사 차트 형태로 나타내되 디자인은 가능한 심플하게, 그래서 항목별로 디자인은 모두 다 통일시켜 주시고요. 만약에 좀 특이한 부분이 있다라고 그러면 뭐 좀 더 강조하는 식으로 뭐 수치를 추가한다거나 할 수가 있겠죠. 요거는 이제 꺾은 선 그래프를 변형한 형태고, 막대 그래프를 나는 확실하게 마스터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런 방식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보통 쓴다라고 하면은 그래프뿐만이 아니라 여기 들어가는 내용들이나 이런 것도 같이 추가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최저랑 최고를 저는 이런 형태로 표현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상위로 올라간 것과 하위로 내려간 것의 표현이거든요. 그럼 이건 어떻게 했느냐? 얘는 그래프고요. 네, 여기 부분은 그래프고 얘는 도형입니다. 그래서 화살표를 추가를 한 거고, 이 그래프 뒤에다가 화살표 넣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편집을 해주시게 되면은 어떤 데이터들이 좀 더 하락, 어, 좀 더 이제 하위에 있는지, 어떤 데이터들이 좀 더 상위에 있는지 굳이 컬러를 표현하는 것뿐만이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요소들을 더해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때 화살표 디자인은 어떻게 했느냐? 저희 아까 그림자 디자인 했었죠. 여기, 어, 이 표 편집할 때 그림자 디자인 그거랑 똑같습니다. 상단 부분은 투명도 백 퍼센트로 잡고, 그 다음에 중간 부분, 그 다음에 가장 아랫부분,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해주시면은 그림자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시는 화살표 형태도 충분히 편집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시각화의 경우는 단순히 그래프 하나를 좀 더 멋들어지게, 좀 더 이해하기 어렵게 복잡하게 만드는 개념이 아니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서에다가 데이터적인 요소를 더 더할 때 추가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데이터의 항목이 많거나 이거는 표 정도로 편집해도 된다 그러면 sparkline 정도 하나 더해서 각자 비교를 더 할 수 있게 만드는 거고요. 만약에 막대 그래프나 꺾은 선 그래프의 기본형이다 라고 하면은 거기다가 뭔가 평균을 더 추가를 해주거나 아니면 이 그래프가 어떤 것들을 이야기하는지 더 추가하시는 형태로 문서의 디자인 자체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스킬 정도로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데이터에 관한 내용들이 들어가면은 문서 자체의 신뢰도라는 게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